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두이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는 지금 보고 있는 것이 아두이노 우노라는 것입니다. 아두이노 우노도 두 가지가 보여지고 있는데요. 하나는 어, 정품 아두이노이고요. 하나는 중국에서 만든 호환용 아두이노입니다. 아, 두 개의 차이는 마이크로 컨트롤러 부분이 다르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모두가 거의 같은데요. 네. 지금은 가격 차이 때문에 아두이노 호환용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아두이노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것이 아두이노 나노, 아두이노 우노, 아두이노 메가입니다. 이 세 가지의 차이점은 아두이노 나노는 크기가 작고 핀의 수가 작고, 메가는 어, 크기도 크지만 어, 핀의 수도 많습니다. 그래서 핀이 많은 만큼 더 많은 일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육용에서는 그 중간 크기인 아두이노 우노를 흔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두이노를 사용할 때는 이런 점퍼선을 이용해서 사용해야 하는데요. 이것이 학생들이 사용하기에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두이노는 사용자가 필요에 따라서 쉴드라는 것을 만들어서 이용합니다. 아, 교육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런 쉴드들이 만들어졌는데요. 요거는 어, 초등학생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점퍼선을 없애고 어, 여러가지 부품을 간단히 넣어놓은 어, 쉴드가 되겠습니다. 이 쉴드도 보니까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 보면은 이거는 어, 블루투스 칩을 넣어놓은 쉴드이고요. 이거는 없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아, 이거는 모터 쉴드라고 해가지고 어, 모터를 쓸 수 있게 넣고 음, 빛 센서를 넣어놓은 그런 제품이네요. 네, 그러면 우리는 이 제품으로 가장 간단한 것부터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더 필요하다면, 많이 공부해서 고수가 된다면 이런 더 필요에 따라서 여러 가지 통신 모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쉴드를 한번 어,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쉴드 뒤쪽에 보면 이렇게 핀이 있는데요. 아두이노에 있는 어, 암수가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살짝 꽂아서 이렇게 꽂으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아, 반드시 어, 딱 맞게 꽂혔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아두이노를 컴퓨터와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아, 컴퓨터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유에스비 선을 이용하게 됩니다. 유에스비 선을 이용해서 컴퓨터에 연결하는데요. 이렇게 에, 아두이노에 꽂아주시고 한쪽은 어, 컴퓨터에 연결하시면 됩니다.